무안 시골에서 한미 관세 협상까지 김용범 정책실장입니다.
김용범 실장이 전라남도 무안 해제 출신인데 중학교 시골에서 나와가지고 고등학교 때 만난 거예요.
예. 아, 광주로 이제 고등학교 왔군요.
근데 김용범 실장의 내가 자취방에 가면 책상에 뭐라고 써있냐면 김용범이 한 번도 1등을 안 뺏기고 계속 우리 학교 1등을 했어요.
와, 고등학교 때요. 예.
내가 김용범을 한 번도 못 이겼어요.
예.
<laughs> 그만큼 열심히 공부하는데 광주의 악마가 서울에서는 보통이다 이렇게 써놨어요.
<laughs> 뭐라고 이렇게 붙여놨습니까? 와, 광주의 악마가 서울에서는 보통이다.
우리가
광주에서 1등 하면 서울에서는 보통밖에 안 되니까 더 공부 열심히 하자.
그러니까 더 공부해야 한다 이런 거지. 그러니까 <laughs> 우리가 이놈이 악마같이 공부한다 그랬거든 우리가.
예. 입니까?
우리가 존경하는 박성무 선생님이라고 아세요?
예, 예, 잘 알죠.
우리 다산문제연구소 다산철학의.
예, 예.
우리 고등학교 선생님께서 너무 우리들을 잘 가르쳐 주셨어요.
오.
역사의식과 민족의식을 가르쳐 주고.
광주 대동고등학교에 지금 박성무 이제 전 국회의원이시기도 하고 지금 이제 다산연구소 이사장하고 계신데 그때 그러면 국어 선생님 하셨습니까?
예.
한문 뭐 어떤 쪽?
영어 선생님이었습니다.
아, 이런 박성무.
<laughs> 네, 영어는 30분, 한문이 30분.
<laughs> 그때 주로 이제 어떤 교육을 주로 많이 했습니까?
<laughs> 동서양을 통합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공자님 말씀이나 다산 정약용 말씀이나 하나 써놓고 이걸 이제 해석해 주시고 그런 거죠.
박성무 선생님. 저도 존경하는 뭐 정말 원로 인사신. 예.
민유방본이니 복무라의 방령이라. 이 공자님 성경에 나온 건데 백성은 오직 나라의 근본이니 근본이 튼튼해야 나라가 발전한다.
주옥 같은 참 말씀인데 김용범 실장 이 정도면 이제 좀 선출적으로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뭐 이재명 정부 성공시키고 뭐 아직도 체력이 좋으시지 않습니까? 김용범 실장님.
뭐 앞으로 5년이니까요.
예.
5년 동안 뭐 나중에 경제부총리도 하시고 할 일이 많겠죠. 예.
정책실장이 중요합니까? 경제부총리가 중요합니까?
둘 다 중요한데 이제 장단점은 정책실장은 좀 더 넓은 영역을 볼 수가 있잖아요.
네.
경제 정책뿐만 아니라 전체를 좀 볼 수가 있는 장점이 있겠죠.
참 이런 이제 발군의 실력을 보여주신 김용범 실장님 대단한데
황병기라고 혹시 아세요?
말씀 한번 주십시오.
그 가야금의 그 대가인 분입니다. 이렇게 서울법대를 나왔는데 어떤 법조인의 길을 가지 않고 예술에 빠져서 가야금의 대분인데 그분이 김용범 실장의 장인 어른이시세요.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우리 예술 쪽에서는 유명하신 분입니다.
예.
근데 이제 김용범 실장이 조지 워싱턴 대학에서 박사를 했는데 그때 그 워싱턴 교회에서 살고 있었던 집에 가서 같이 식사하고 그런 게 엊그제 같습니다.
예. 예. 와. 근데 세계은행에서도 한 5년 정도 근무하셔서 영어를 거의 네이티브 수준으로 이렇게 하신다고 하던데 실제 영어 실력이 아주 출중한 모양이에요.
예, 월드뱅크 일하고
이렇게 협상할 때 전혀 통역이 없어도 문제 없을 정도로.
하워드 러트닉하고 제대로 상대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부럽기도 하고 대단하다. 그리고